며칠 전 영주시의회 의장 선거에서 경북에선 이례적으로 무소속이 당선됐다는 소식 전해드렸었죠. 영주시의원들 구성이 통합당과 비통합당이 절반씩이어서 가능했던 건데요.
네, 오늘은 안동시의회 의장 선거가 있었는데 이번에도 무소속이 당선됐습니다. 그런데 안동시의회는 통합당 시의원이 절반을 넘어 삼분의 이에 달하는데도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통합당 비통합당 대 비통합당 구도로는 설명되지 않는 다른 무언가가 있다는 뜻이겠죠. 이정희 기자입니다.
안동시의회 후반기 의장 선거.
권기탁 의원 아홉 표, 김호석 의원 여덟 표, 기권 한 표입니다. 권기탁 의원 아홉 표, 김호석 의원 여덟 표, 기권 한 표입니다. 결선 투표를 실시하겠습니다.
일, 이 차 때 기권표가 삼 차 결선 투표에서는 색깔을 드러내면서 결국 연장자인 재선의 무소속 김호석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김호석 의원 아홉 표, 권기탁 의원 아홉 표를 득표하였습니다. 연장 의원인 김호석 의원이 의장으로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부의장 선거도 구 대 구 팽팽한 접전 끝에 결선 투표까지 갔고 결국 십 년 전 의장을 지낸 오선의 통합당 김백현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작전에서 누가 한 명 역할 분담을 해서 기권표를 던지기 해준 거죠. 구 대 팔, 구 대 팔 되면 저쪽에서는 우리가 이긴다고 생각하고 계속 그 사람 그대로 가는 거예요.
마지막에는
아홉 표를 몰아가지고 연장자가 되게 해버린 거지.
안동시 의원 열여덟 명 중 열두 명이 속한 통합당은 권기탁 의원을 밀기로 하고 전날 일박 이일 합숙까지 하면서 표를 다져왔습니다. 하지만 자체 경선을 통해 추대된 손광영 의원이 돌연 불출마를 선언하고 여기에 반발한 이탈표가 무소속 민주당과 연합하면서 이들이 내세운 후보에게 의장단 자리를 모두 내준 겁니다.
열두 명이 뽑아놔놓고 그걸 무시해보니까 분열이 돼본 거잖아요. 선수를 교체나 당선시키려 했는데 그게 안 되고 여기 대해 국회의원까지 다. 어, 이번에 완전 상처 많이 본 거지, 이 동당은.
그러나 반대 측에 대한 시선도 곱지 않습니다.
의회 수장을 뽑는데 외부에서 지방자치를 소위 이야기하면서 그죠? 자주의지 한다는 거에 대해서 황당하고 아, 진짜 완전 개판인 것 같아요.
후반기 의장단 선거가 진흙탕 수준의 자리싸움이 되면서 원구성 시작부터 의회를 바라보는 시선이 싸늘합니다. 엠비씨 뉴스 이정희입니다.